안녕하세요. 미래에서 온 꼰대 미꼰입니다. 어이, 날씨가 엄청 하얗네. <laughs> 여기 어디야? 제주도 한라산 무슨 목장? 말 목장인가? 저기에 무슨 안테나 같은 것도 있고요. 야, 애들 막 뛰어놀고. 이야, 산인데 여기는 완만한 언덕 같은 이런 곳이에요. 와, 이런 걸 보다니. 하하하하. 재밌다. 역시 여행이 최고입니다. 짜잔. 역시 한라산이 아니라 제주도에 리무진 타고 오니까 너무 좋다. 자, 여기까지 또 갑니다. 서귀포로.